안녕하세요, 휴지입니다. 자, 오늘은 얼티밋 에픽 배틀 시뮬레이터 시간입니다. 자, 지금 인간 연합군끼리 뭉쳐서 엄청난 적을 상대하려고 준비하고 있다는데요. 제가 지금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do this. 자, 이렇게 인간들이 엄청난 적을 막기 위해서 연합군을 만들었는데요. 자, 어떤 적이길래 이렇게 많은 연합군들이 뭉쳤을까요? 그 적은 바로 티라노사우루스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 엄청난 적의 정체는 바로 티라노사우루스였습니다. 와우. 네, 갑자기 이런 티라노들이 어디서 튀어나왔을까요? 네, 맞습니다. 네크로맨서 좀비가 인간들을 멸종시키기 위해서 티라노사우루스를 소환을 했다는데요. 인간, 인간, 전부 말살시켜주지. 오케이, 그렇다면 이 엄청난 티라노사우루스의 공격을 우리 인간들을 막아낼 수 있을까요? 일 차 방어선, 이 차 방어선, 삼 차 방어선까지 이곳을 다 뚫리게 되면은 모든 인간들을 멸종당하게 됩니다. 자, 과연 인간들을 막아낼 수 있을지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do this! 네, 드디어 티라노사우루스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렇게 티라노들이 공격을 시작하는데 과연 인간들은 공격을 막아낼 수 있을까요? 바로 한번 가봅시다. 으아, 뭉쳤는데, 와, 다짜마자 빠르게 무너져 나가고 있습니다. 인간들, 와, 지금 이거 방패병 사천 명인데요. 그냥 순식간에 녹아버릴 것 같습니다. 이 기세면. 아, 일 차 방어선 이렇게 빨리 뚫리면 안 될 텐데요.
와, 인간들 먹어치운다. 와, 와.
어, 안 돼. 엄청난 티라노들의 공격이다. 막아내야 돼. 예. 아, 잡아먹힌다. 아. 자, 일 차 방어선이 벌써 무너질 것 같습니다. 삼 차 방어선까지 뚫리게 되면은 인간들을 멸종하게 되는데요. 과연 이렇게 막아낼 수 있을까요? 하지만 아직, 아직까지 티라노들은 멀쩡합니다. 어, 벌써 이 차 방어선을 침입을 했습니다. 인간들. 자, 일 차 방어선 무너졌습니다. 자, 이제 이 차 방어선을 공격을 할 텐데요. 자, 용감한 스파르타인들도 마지막 최후의 방어를 위해 대기를 하고 있지만 과연 막아낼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자, 이제 일 차는 완전히 뚫렸어요. 이 차 공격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는데, 와, 이 페이스면 이 차 방어선도 그냥 무너질 것 같아요. 하지만 이들이 정말 아무 희망도 없이 이렇게 무너지고만 말까요? 사실 인간연합군의 일 차, 이 차, 삼 차 방어선은 시간 벌기용일 뿐입니다. 그들이 진짜 기다리고 있는 것은 바로 저 엄청난 적들을 물리쳐줄 최종병기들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인간들이 위험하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찾아온 최종병기의 정체는 바로 펭귄들입니다. 하지만 이들이 그냥 펭귄이냐? 아닙니다. 수십 년간 혹독한 훈련을 받아 최종병기로 탄생한 엄청난 닌자 펭귄들입니다. 뭐야, 펭귄 처음 봐? 자, 티라노 적들을 물리쳐줄 정예, 정예 닌자 펭귄 백 마리가 모였습니다. 자, 바로 한번 이동해보도록 하죠. 가자고! 닌자 펭귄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가자고! 아다다다다다! 자, 최종병기 닌자 펭귄들이 엄청난 적들을 말살을 위해 움직였습니다. 가보자고! 달린다! 어. 자, 간다! 닌자 펭귄! 가보자고! 다다다다다 다다다다! 간다! <laughs> 자, 이 와중에 지금 삼 차 방어선까지 공격을 당하고 있습니다. 자, 닌자 펭귄들 적들을 말살하도록 Attack the target! 짜자자자자자자! 우와, 빠른 속도로 닌자 펭귄들 박살내고 있습니다. <laughs> 닌자 펭귄들 난리 났어! 오! 빠바바바바바바바! 우와! <laughs> 지금 삼 차 방어선 최후의 최후까지 밀려난 상황이었어요. 여기까지 밀려났으면 완전 이제 죽었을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닌자 펭귄들의 엄청난 활약으로 그들의 무시무시한 적들을 막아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인간연합군과 티라노사우루스의 엄청난 대결을 보셨습니다. 사실은 그냥 인간연합군 간의 대결이었다면 아, 그냥 손쉽게 무너졌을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닌자 펭귄들의 엄청난 활약으로 티라노의 공격을 막아냈습니다. 자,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 차, 오늘도 참 쉬운 싸움이었어. 프리덤!